다들 골드러시 이야기 아시죠? 금 캐러 간 사람들보다 청바지 판 리바이스가 돈 벌었다는 거 너무 뻔한 얘기라 지겨우실 겁니다. 근데 그 청바지 장수들이 돈 벌기 직전에 어떤 징조가 있었는지 아세요? 사람들이 곡괭이를 사기 시작했을까요? 아닙니다. 술집이 생기고 숙소가 생기고 철도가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AI 시장이 딱 이래요. 지금까지 우리는 누가 금을 캘까? 챗GPT? 구글? 이것만 보고 있었어요. 근데 2026년은 금이 나오냐 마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 금광까지 가는 철도를 누가 깔고 있냐는 거죠. 오늘 할 이야기는 주식 종목 추천인데 주식 얘기는 거의 안 할 겁니다. 대신 전기, 감옥, 그리고 인도 카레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이 썰들을 다 듣고 나면 왜 2026년에 여러분 계좌에 이 5가지가 없으면 큰일 나는지 소름 끼치게 이해될 겁니다. 재밌는 상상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이 배달의 민족으로 치킨을 시켰어요. 근데 치킨집이 서울이 아니라 부산에 있어요. 아무리 오토바이가 빨라도 치킨은 식어서 오겠죠? 눅눅해지고요. 지금 우리가 쓰는 챗GPT가 딱 이 꼴입니다. 여러분이 질문을 하면 그 데이터가 저기 미국 버지니아주에 있는 데이터 센터까지 갔다가 연산을 하고 다시 돌아와요. 전문 용어로 latency라고 하는데 이게 자율주행차라면 어떨까요? 앞에 사람 있어요 라고 신호를 보냈는데 데이터 센터 갔다 오느라 0.5초 늦으면 그냥 사고 나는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나 빅테크들이 지금 미친 듯이 하려는 게 뭐냐? 부산에 있는 치킨집을 여러분 아파트 단지 상가로 옮겨오는 겁니다. 이걸 엣지 엣지 컴퓨팅이라고 불러요. 자, 여기서 딜레마가 생깁니다. 아파트 상가는 공간이 좁잖아요. 거기에 그 거대한 데이터 센터 기능을 우겨 넣으려니까 칩이 터지려고 하는 거예요. 열이 펄펄 나죠. 그래서 2026년 반도체 전쟁의 핵심은 누가 더 작게, 전기는 덜 먹게 만드냐입니다. 이걸 가능하게 하는 게 2나노 공정이라는 건데 이게 진짜 예술의 경지예요. 머리카락 두께의 10만 분의 1 수준이니까. 이 미친 기술력을 가진 애들은 전 세계에 딱 몇 개 없어요. 걔네들을 싹 다 모아놓은 게 바로 SMH입니다. 이건 단순히 반도체 좋습니다가 아니에요. 치킨을 식지 않게 배달하려면 주방을 옮겨야 한다는 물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열쇠가 여기 있다는 거죠. 반도체 얘기를 했으니 더 골 때리는 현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AI 데이터 센터 하나가 전기를 얼마나 먹는지 아세요? 보통 데이터 센터 하나가 작은 원자력 발전소 1기 분량을 혼자 다 빨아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웃긴 건 미국이란 나라가 생각보다 되게 낙후됐어요. 전봇대, 송전탑, 이거 대부분 1970년대에 깔린 겁니다. 50년 넘었죠. 여기에 최신 AI 데이터 센터를 연결해서 전기를 끌어다 쓴다? 전선이 못 버티고 녹아내리거나 변압기가 터져버립니다. 이게 지금 미국 전력회사들이 겪고 있는 물리적 공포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 땅바닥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 땅 파고 전선 걷어내고 새 걸로 까는 공사가 24시간 돌아갑니다. 이 돈이 다 어디서 났냐? 미국 정부가 IIJA라는 법으로 1조 달러 넘게 풀었거든요. 재밌는 건 이 돈이 풀리는 피크타임이 바로 2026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엔비디아 칩 사는 건 좋은데 그 칩 돌릴 전기 끊기면 고철덩어리 되는 거잖아요. 그 핏줄을 뚫어주는 애들, 도로 깔고 전력망 만드는 기업들이 모인 게 PAVE입니다. AI가 똑똑해질수록 이 친구들은 땀 흘리며 돈을 씁니다. 아주 정직하게요.
분위기를 좀 바꿔서 무서운 얘기 하나 할까요? 기업 사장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뭘까요? 돈 못 버는 거? 아니요, 감옥 가는 거입니다. 옛날에는 회사 해킹당해서 고객 정보 털리면 그냥 죄송합니다 사과문 올리고 끝났어요. 근데 2026년부터는 세상이 바뀝니다. 미국 SEC 증권거래위원회가 법을 바꿨어요. 해킹당했어? 4일 안에 보고해. 안 하면 너네 위법. 유럽은 더해요. AI 썼는데 보안 허술하다? 전 세계 매출의 7%를 벌금으로 뜯어갑니다. 사장님 입장이 되어봅시다. 경기가 어려워서 마케팅팀 예산은 깎을 수 있어요. 근데 보안 예산을 깎았다가 해킹당해서 감옥 가거나 매출 7%를 뜯긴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존세를 내는 거죠. 그래서 사이버 보안 기업들은 불황이 없어요. 해커들이 AI 써서 더 똑똑하게 공격하니까 막는 쪽도 AI를 써야 하거든요. 이걸 이독제독이라고 하죠. 이 창과 방패의 싸움에서 무조건 돈을 버는 방패 가게들, 그게 CIBR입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기업들이 낼 수밖에 없는 고정지출에 베팅하는 겁니다. 주식 얘기하다가 갑자기 연애 상담 같긴 한데 들어보세요. 미국이랑 중국 지금 이혼 소송 중인 거 다들 아시죠? 미국이란 남자가 중국이란 여자친구랑 30년 사귀면서 공장도 짓고 살림도 합쳤는데 이제 헤어지려니 짐 뺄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당장 물건 만들어줄 새 여자친구가 필요해요. 그래서 눈을 돌린 곳이 바로 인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도를 아직도 소카레 먹는 나라로만 생각하시는데 지금 인도 가보면 분위기가 묘합니다. 애플이 아이폰 공장을 통째로 옮기고 있거든요. 인구 평균 나이가 28살이에요. 중국은 늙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혈기 왕성한 청년입니다. 물론 인도는 아직 인프라도 부족하고 답답한 면도 있어요. 근데 주식은 현재가 아니라 변화의 기울기를 사는 거잖아요. 중국에서 빠져나온 그 어마어마한 돈보따리가 갈 곳이 인도밖에 없다는 게 팩트입니다. 그 거대한 흐름을 통째로 사는 게 INDA입니다. Next China? 아니요, 그냥 인도입니다. 마지막 얘기입니다. 앞서 말한 네 가지 반도체, 인프라, 보안, 인도는 다 성장을 보고 달리는 말들이에요. 근데 달리다가 돌부리에 걸리면 어떡하죠? 2022년처럼 금리가 미친 듯이 오르면요. 그때 여러분을 구해줄 친구가 딱 한 명 필요합니다. 재미는 없는데 매달 꼬박꼬박 월급 갖다주고 위기 때마다 묵묵히 버텨주는 친구, 바로 SCHD입니다. 사람들이 이거 배당주 아냐? 노잼이라고 무시하는데 2026년 금리 환경을 보세요. 금리 쉽게 안 내려갑니다. 돈 빌리는 게 비싼 시대에는 꿈만 먹고 사는 기업들은 다 말라 죽어요. 현찰 박치기로 장사하고 빚 적고 주주들한테 용돈 배당 챙겨주는 기업이 왕입니다. SCHD는 일종의 에어백이에요. 앞에 네 가지 ETF가 신나게 달리다 사고가 나도 이 친구가 포트폴리오의 30%만 차지하고 있으면 여러분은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배당금 받아서 폭락한 주식을 더 싸게 살 수 있죠. 이게 고수들이 말하는 현금 흐름의 마법입니다. 자, 정리해봅시다. 우리는 지금 두뇌 SMH를 만들고 핏줄 PAVE를 연결하고 갑옷 CIBR을 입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땅 INDA로 이사가면서 보험 SCHD까지 드러났어요. 이 다섯 가지 ETF는 서로 따로 노는 게 아니라 2026년 유형 경제라는 하나의 거대한 드라마를 완성하는 주연 배우들입니다. 그냥 남들 산다고 따라 사지 마세요. 이 스토리가 이해되고 아, 이렇게 세상이 바뀌겠구나라는 확신이 들 때 그때 매수 버튼을 누르세요. 그 확신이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겁니다. 지금까지 미래를 읽어주는 불스토리였습니다.